자, 일단은 이 문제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여기는 가죠. 여기는 나입니다. 구별하셔야 돼요. 가를 봅시다. 가는 이 물체가 계속 정지 상태에 있죠. 그러면 계속 정지하려면 힘의 평형이 발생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아래쪽으로 mg라는 힘이 작용하고 있고, 자, 늘어난 용수철은 물체를 뒤로 잡아당기니까 KD라고 하는, 얘가 바로 KX에서 온 거죠. KD라고 하는 힘이 작용해서 둘이가 같아서 얘가 계속 정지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가는 힘의 평형을 적고 이제 D를 계산했어요. 자, 이제 나를 봅시다. 나는 손을 치운 거예요. 그러면 물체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손을 치우면 물체가 여기 있었어요. 얘는 시작이죠. 그리고 요 물체도 여기 있었어요. 여기가 시작이죠. 그러면 시작했을 때 에너지를 살펴보면 운동에너지 없죠. 그리고 바닥이니까 중력 위치 에너지 없죠. 여기를 바닥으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높이 있으니까 중력 위치 에너지가 있을 텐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니까 중력 위치 에너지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손을 치운 다음에는 손은 무시하시고 시작을 여기서부터 한다. 그러면 얘는 바닥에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 없고, 얘도 높은 곳에 있지만 이쪽으로 갈 거니까 위치 에너지 변화 없고, 그 다음에 용수철로부터 늘어났으니까 탄성 에너지만 있는 것이 E1입니다. 그래서 E1은 탄성 위치 에너지만 적었어요. 여기 조건을 이렇게 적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어디로 갔어요? 얘가 여기로 왔잖아요. 얘가 <laughs> 여기로 왔잖아요. 문제를 읽어보시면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건 이겁니다. 계속 정지하고 있으면 힘의 평형으로 풀고, 얘가 어떻게 됐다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했으면 에너지 보존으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상태가 처음 상태였다가 나중 상태로 바뀌었으니까 에너지 보존으로 풀자.
그러면 처음에 있는 에너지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탄성 에너지밖에 없고, 나중에 여기 도착했대요. 그러면 첫 번째, 늘어나 있으니까 탄성 위치 에너지 있고요. 두 번째, 얘가 올라갔죠? 올라가서 여기 있으니까 높은 곳에 있으니까 중력 위치 에너지 있고요. 높이 H만큼 올라왔으니까. 그 다음에 운동하고 있죠? 그러면 운동 에너지 있고. 그래서 에너지는 두 번째 상태에 있을 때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높이 올라왔으니까 중력 위치 에너지. 그 다음에 여기 있으니까 탄성 위치 에너지. 그래서 에너지를 꼼꼼하게 적으면 두 번째 있을 때는 탄성 위치 에너지, 중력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운동 에너지는 A의 운동 에너지, B의 운동 에너지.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는 B가 높은 곳으로 올라갔으니까 B의 위치 에너지. 그 다음에 얘는 A가 늘어나 있으니까 A의 탄성 위치 에너지 또는 용수철의 탄성 위치 에너지 이렇게 적고, 에너지 보존은 처음 상태에서 나중 상태로 바뀔 때, 그리고 처음 상태에서 나중 상태로 바뀔 때이고, 처음 상태를 분석해서 모든 에너지를 다 적고 나중 상태를 분석해서 모든 에너지를 다 적어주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가에서 구한 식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KD는 mg를 투입하고 KD는 mg를 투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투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계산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풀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힘의 평형은 계속 정지돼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아, 이거 힘의 평형이구나. 두 번째, 에너지 보존은 처음 상태에서 나중 상태로 갔으니까 에너지가 보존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푸는 유명한 문제입니다. 이거 확실히 푸시는 법을 익혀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